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예전 월간바둑에 출제되었던 현상묘수풀이 풀어보고 있습니다. 팔십육 년도 팔월 한번 풀어보게 텐데요. 상변은 흑선으로 백을 잡고 하변은 백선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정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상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모양은 여기가 급소인데요. 지금은 조금 다른 게 여기를 갖다 놨을 때, 자, 이제 여기를 하나 이어서 이렇게 돼서 이, 이쪽은 집이 안 되죠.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이기 때문에 여기 집이 안 됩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가 집이 되죠. 그러면 뭐 이거랑 관계없이 흑이 살았습니다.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수는 여기를 방비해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젖히는 건 뭐 늘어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그래서 첫 수가 일단 여기를 갖다 붙여야 됩니다. 여기를 갖다 붙여서 여기 집 나는 걸 막아야죠. 자, 지금 이렇게밖에 받을 수가 없는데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여기 단수를 치면요, 그냥 이을 수가 있죠. 이걸 못 넘게 막으면 그때 이제 이렇게 파워하면 되니까 잡혔고요. 그렇다고 여기 집을 내는 건 의미가 없겠죠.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자충 같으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놓으면 뭐 자충이라보다 공도를 줄인 것 같으니까 그냥 놓는 것은, 근데 이렇게 잡아 옥집 만들어 버리면 여기 살 수 있는 공도가 아니죠. 자, 그래서 요거는 모양은 여기인데요. 요수를 놨을 때 여기와 여기가 맞보기로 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를 먼저 붙여서 여기 집 나는 걸 막아 놓고 여기를 가게 되면 이렇게 단수 치더라도 이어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면서 백도를 잡았습니다. 자, 위에 건 좀 쉬웠고요. 자, 밑에 거 보겠습니다. 밑에 거 이제 백이 둘 차례인데요. 자, 일단 생각되는 급소가 일단 여기죠. 일단은 여기를 두면은 흑은 이렇게 젖히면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요, 그냥 이렇게만 두더라도 끝났죠.
자, 여기가 찔고 나오는 것이, 아, 요건 이렇게 해서 패맛이 남네요. 그러면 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막으면 되겠습니다. 자, 단수침은 이어서요. 자, 이 모양은 오궁도화 모양이 안 되죠. 이게 이렇게 단수치더라도 이어져, 이어졌을 때 삼 번 돌이 여기 위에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다섯 점을 따내게 되면은 아주, 아주 알맞게 살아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막는 수는요. 자, 이렇게 있는 것은 큰일 나죠. 막아서 단수입니다. 먼저, 먼저 잡히죠. 이렇게 됐을 때는 막으면은 뒤로 칩니다. 이거를 따야 될 텐데요. 이걸 따면서 촉촉수니까 뒤가 떨어져서 역시 흑이 살았습니다. 실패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수는 어떨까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어준다면은 이때는 이렇게 젖히겠다는 얘기죠. 음, 이렇게 두는 수는 바로 잡히고요. 막아야 될 텐데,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놓는 것은 실수죠. 여기서는 이렇게 놓기 때문에 이걸 따버려서 역시 이것은 사는 모양이 나오고요. 자, 이때는 백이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단수니까 뭐 여기를 이, 이을 수는 없고요. 먼저 잡히니까 단수라서 이걸 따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걸 건드리는 건 대학수고요. 모양이 이렇게 되면 요 백, 요 백을 잡은 모양이 흑이 살 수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고 여기를 잇는 것이 정확한 수순입니다. 자, 이 부분은 요쪽이 끊겼기 때문에 결국 이쪽 공배가 다 메꿔지면 이게 이어야 되죠. 오궁도화로 잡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푼 것 같은데요. 자, 근데 문제는 백이 여기를 두었을 때 흑이 여기를 둡니다. 자, 이쪽을 이제 잡아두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패가 되죠. 자, 일단 패를 방비하려면 이걸 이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 아까 똑같은 게 아니죠. 이렇게 들어가면 흑이 살았네요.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백이 이건 젖히는 수밖에 없죠. 뭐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로 젖혀갖고 역시 흑돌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일로 젖혀야 되는데요. 가만히 막을 수가 있죠. 요거를 먹여칠 때 요걸 따내면은, 따내더라도 여기를 이렇게 치게 되면은 촉촉수로 뒤가 떨어지니까 이거는 백이 살아, 흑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를 두는 것은 흑이 여기를 뒀을 때 이쪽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여기 들어가서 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끼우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렇게 받아주면 이렇게 이어서요. 이것이 궁도가 아무리 넓혀봐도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
자, 그럼 이렇게 흑으로서는 이렇게 받으면 잡히니까 단수를 일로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 나가고요. 자, 흑이 여기서 뭐 다른 데를 둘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데 두는 걸 바로 단수를 쳐버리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 이었을 때 백으로서는 뭐 이렇게 해서 잡으러 가면 여기 있는 게 선수죠. 연결하자고 하는 게 선수입니다. 차단을 하면 이렇게 나서요. 백이 이걸 막을 수가 없죠. 이렇게 두면 이어서 그만이고, 요걸 막는 수는 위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은 역시 촉촉수 모양으로 뒤가 떨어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요 장면이죠. 여기 이었을 때 이렇게 젖히는 수가 돼야 되는데요. 자, 이것도 이렇게 두면 똑같죠. 여기를 끊을 때 요거를 따게 되면요. 단수 치는 수는 이어서 그 다음 후속 수단이, 어이구, 이거 단수 치면 잡혔네요. 자, 그러면은 아, 여기서 참 요거를 먼저 해야죠. 요렇게 하고 백에 젖혔을 때 이 교환까지 합니다. 이게 흑이 이걸 선수 교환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잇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이제 이렇게 젖힐 수가 있죠. 이거 하면 따고요. 일로 치면 이어서 자충이라 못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를 막게 되면은 이쪽으로 치면서 역시 촉촉수 모양으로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끼우는 수가 그럴싸해 보였지만 흑이 뒤에서 받고 있고 여기 어디를 건드릴 때 이렇게 있는 게 선수가 되면 역시 흑들이 살아있게 됩니다. 자, 어디가 급수일까요? 자, 이 모양은 일단 여기를 두어서 궁도를 줄이는 수가 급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찌르고 막을 때 먹여치게 되면 궁도가 늘어나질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요. 그때 붙입니다. 자, 넘어갈 수밖에 없, 넘어가는 정도일 텐데요. 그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여기를 두고, 그 다음에 중요한데요. 요 단수를 다시 쳐야 되고, 이을 때 이렇게 웅크려서 오궁도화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오궁도화를 만들어서, 그, 그러니까 오, 상이 아니고 오궁도화를 만들어서 흑을 잡은 거죠. 말이 자꾸 엇나오네요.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빠지는 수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막는 게 선수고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되면 역시 오궁도화로 잡혔죠. 자, 그렇다면 요 일, 이의 교환 없이 그냥 붙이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두죠. 단수 치고 이을 때, 자, 지금 여기 단수 쳐야 되고요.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고 들어오면 흑이 이렇게 받아주질 않습니다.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받아버리죠. 착수금지라서 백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나중에 뭐 이런 모양이 될 거기 때문에 곡사공으로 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를 붙이기 전에 여기를 두어서 궁도를 줄여놓고 붙이고 넘어갈 때 단수, 여기까지 단수를 치고요. 이렇게 웅크려서 오궁도화로 흑대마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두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책에서 골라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